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점볼래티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저기 무료점사 당첨되셔서 전화드렸는데요. <laughs> 네.
아, 네.
네, 선생님 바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지금 내년 걸로 봐드려야 되죠?
아, 아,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마흔아홉. 신축년은, 네, 신축년에는 마흔여덟이신데, 이제 내년 걸로 봐드려야 되잖아.
아, 네.
그죠?
아, 네, 맞아요. 참.
네네. <laughs> 그래서 마흔아홉으로 봐드릴게요.
네. 네.
잠시, 잠깐만 지금 방울 좀 살짝 흔들을게요.
네.
네. <coughs> 자, 우리 기주님은 지금 신축년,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올해죠.
네. 네. 네.
올해 지금 비운이셨어요. 운이 안 좋으셨어.
아, 네네.
음, 운이 안 좋으셔서 몸수도 좀 안 좋으셨고, 금, 몸수,
네? 아,
건강, 몸이 좀 안 좋으셨다.
아, 네네.
그리고서 금전으로도 좀 많이 치이셨고, 그리고 이제, 이제 내년이죠.
네.
내년, 이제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해운이에요.
네.
그때는 이제 좀 아홉수, 우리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아홉수, 네, 아홉수까지 겹치시고, 그래서 아홉수 이 팔란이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아홉수는.
네.
저희 같은 제자들도 정말 피하고 싶은 게 아홉수예요.
아,
<laughs> 아홉수 때는 뭐, 뭐든지 다 조심하셔야 돼.
네. 네네.
금전으로도 조심하셔야 되고, 몸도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다방면으로 다 조심하셔야 된다.
네. 네. 예, 예.
네, 그리고 우리 기주님 보니까 뭐 전에 점 보러 가시면은 뭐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집안에 이렇게 물 떠놓고 빌고 빌던 할머니가 계셨었어요.
예. 네.
알고 계세요?
음, 아, 네. 예, 예, 있었어요.
들어, 예, 들어보, 예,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렇게 정화수 떠다 놓고 빌고 빌던 할머니가 계셨었다.
네네. 네.
그래서 우리 같은 이렇게 신의 신줄, 신줄의 자손나비다.
네.
알고 계시죠?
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항상 공을 들이고 사셔야 되는 그러한 자손나비시다. 알고 계시죠?
아, 네.
네. 아니 그 저희 외가댁에 그러긴 했는데 그것도 그 상관이 있는가 봐요.
응, 응. 어, 당연하죠. 응.
아.
신의 신줄.
예예.
예, 그래서 그래 우리네들이 말하는 건 이제 신가물이다.
예.
그래서 근데 뭐 저희처럼 이렇게 꼭 무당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세요.
예예. 네. 아 네.
그래도 어 그래도 어쨌든 그런 할머니가 계셨었고 외가부리에 그런 할머니가 계셨었고 결코 이렇게 무시는 하면 안 되세요.
예. 예. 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항상 이렇게 공을 들이고 조상님들 대우를 해드리고 해야 된다라는 거야.
예.
근데 보니까는 한번 이렇게 공 들인 적 있으세요?
예.
뚝딱 걸었어.
딱히 어떤 식으로요?
어, 뭐 전에 이렇게 뭐 구슬했다던가,
그런 그런 건 없고요.
응,
그냥 한 번씩 절에 다니는 정도?
그냥 절만 다니셨어? 근데 이렇게 쉽게 말하면은 우리 이 신의 세계라고 하죠.
네. 네.
우리 이 신의 세계에 쉽게 표현해 드릴게요, 기주님.
네.
이 뭐라고 해야 되냐? 이 신의 세계에 우리 기주님 이 사주가 명단, 우리 신의 세계 명단에 올라와 있는데
네. 그럼 그게 어떤 거예요?
뭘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뭐 구슬하셨다던가 아니면 뭐 기도를 올렸다던가 뭐, 뭐, 조그만하게 뭐 치성을 뭐 드렸다던가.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 드리는 거야.
예.
우리 신의 세계 명단에 올라와 있어.
아 그런 걸 한 적이 있다고요?
어, 뭘 하셨는데?
그러면 뭐 저희 친정엄마가 그런 걸 하셨나?
그러셨을 수도 있고.
예. 저희 친정엄마가 뭐 예전에 뭐 아니면 그 저희 외할머니가 그런 쪽 계셨으니까 할머니가 뭐 하셨을 수도 있고 그런가?
어, 음, 그렇죠. 음, 뭐, 이렇게 법당에 뭐 아시는 분 뭐 법당에라던가, 뭐 수건장에 이렇게 뭐 자손나비도 올려서 뭐, 뭐 기도를 올리셨다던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신의 세계에 이렇게 뭐 명단에 올라와 있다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쉽게 표현을 해드린 거예요, 지금 제가.
예. 뭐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예. 예예.
그렇게 해서 빌고 빌었던 자손이다, 우리 기주님이.
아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범띠잖아요.
네.
우리 임인년에 이제 범띠 해운이잖아. 내년에.
아 네네.
그죠?
그렇죠. 예.
이천이십이 년이. 우리 범띠가 참, 참, 범 딱 생각하면은 정말 세죠.
네.
<laughs> 범띠가 보면은 내 머리 위에 사람이 없어.
네. 예.
<laughs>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 강하고.
예. 예.
또 반대로 진짜 강한 사람한테는 강한데 약한 사람한테는 참 한없이도 약하다. 포부도 크고.
음. 네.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
지금 지금 하는 일이 없어요. 지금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잘 안 돼서.
없으셔? 응.
<laughs>
근데 우리 기주님은 원래는 사업을 본인 사업을 하셔야 된다라고 해요.
네. 네.
어? 남의 집 생활을 못하는 성향이세요.
근데 또 어떤 데서는 또 사업은 안 된다 그러고.
자존심, 응. 어, 다른 점집에서?
근데 성향, 제가 봤을 땐 성향이 그래.
예예.
성격이나 성향이 뭐 자존심도 있으시고 남한테 싫은 소리 못 듣고 어 더럽고 치사한 거 꼴을 못 봐.
네. 예. 어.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제 포부도 크시고 이래서 막 잔돈품 받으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어 개갈 안 나.
예. 네.
<laughs> 짜증나고. 그리고 막 막 자존심도 있으시기 때문에 막 이런 거 막 자지구리한 것도 못하고 그냥 차라리 내 장사하면서 좀 덜 벌더라도 응?
네. 네. 네.
그런 게 좋- 그런 게 차라리 낫지. 남의 장사 남의 집에서 그 봉투 받아가며 하는 거 그런 게 이제 싫다라는 거야, 우리 기주님은.
음. 예.
근데 그리고 원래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자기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나잖아요.
예예.
응?
어 네.
근데 우리 기주님은 갖고 태어난 사주팔자가 그래. 본인 사업을 하, 사업을 해야 되고 자기 장사 사람들한테 우리 기주님이 봉투를 줘야 된다라고.
예예. 음.
많은 사람들한테 직원을 직원을 두고 오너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예. 예예.
어, 팔, 사주팔자가 그래.
음.
독불장군이야. 어, 우리 기주님이 아무리 여자지만 치마 둘러 남자의 성향이다.
예예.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
여자로 태어났어도 음, 음,
근데 또 뭐 그런 거 하고 싶어도 뭐 기회도 없고 뭐 금전적인 여유도 안 되고 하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
음.
예.
근데 이제 요번 연도 신축년 요번 연도에도 운이 안 좋았고 이제 범띠 해운인 이번 이천이십이 년에도 아홉수 팔란 때문에 운이 안 좋고 그리고 이제 오십 이때 이제 문서 운이 들어오세요.
예. 예.
슬슬.
그 문서운이라고 하면 어떤가요?
응.
뭐 장사 이쪽도 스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슬슬 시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 그러면 내년에도 한 해 또 조심해야 되는 해네요.
어, 당연하죠. 아홉수 때는 뭐든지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예.
이제까지 사업 같은 건 해보신 적이 없으셔?
어 없어요. 없고 아 몇 년 전에 뭐 한 번 하기는 했었어요.
응, 응. 근데,
그 신랑이랑 같이 했었는데 했었는데 뭐 결과가 안 좋았죠.
응, 그거 안 좋으셨어요.
네. <laughs> 너무 준비 없이 했는 건
본인 해운하고 맞는 해운에 해야 되고, 본인 사주팔자하고 맞는 직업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 어, 우리 기주님이 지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
예. 예. 네.
딱히 지금 딱 잘하시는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어?
어 네. 예.
전문적으로 하실 줄 아는 것도 없고, 잘 생각.
네 맞아요.
근데 지금 해운이 요번 연도 그렇고 내년까지는 안 좋으니까 지금 딱 금전으로 금전을 딱 들여서 뭐를 시작하려고는 하지 마시고 이제 오십 대 오십 딱 됐을 때 그때 이제 슬슬 신랑분하고 대주님하고 상의를 잘 하셔서 잘 찾아보시고 그때는 그때 다시 한번 여쭤보셔야 돼요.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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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야 우리네들도 먹고 살지. <laughs> 그죠?
예예. 아니 그러면 그 제가 그 신랑하고 뭐를 해도 될까요?
대주님은 어떻게 되세요? 성함.
저희 신랑이요?
응. 완전히 개명하신 거예요?
네, 법적으로 완전히 했어요.
음. 우리 대주님은 내년에 운이 들어오는 해운이세요. 좋은 운이 들어오시는 해운이시고, 대주님은 지금 뭐 하시는데요?
아, 네. 네. 지금 뭐 직장 다니는 것도 아니고요.
예.
내일이라고 하기도 딱 어, 그런데 그냥 뭐 닥치는 대로 뭐 이것저것 뭐 자기 일도 하고, 예, 예.
어, 근데 대, 어, 대주님이 지금 한 가지 하는 게 아니고, 뭐가 지금 막 여러 가지가 보이시는데, 대주님도 지금 마음이 되게 많이 뜨셨어.
네. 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대주님도 그래, 사실은.
예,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어, 내년에 운이 좀 좋은 운이 들어오는 해운이고, 두 분이서 같이 뭐 동업을 하든 뭐를 하든 같이 하시는 거는 괜찮아요.
예. 네.
어, 괜찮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기주님이 내년에 운이 안 좋다고 했잖아요.
아, 네네. 예. 예, 예, 예.
내년까지는. 근데 대주님은 괜찮잖아.
예, 예.
대주님 명의로 하시고, 어, 뭐 사업자를 대주님 명의로 하시면서 내년에 만약에 하시게 되면 내년에 대주님 명의로 이제 시작을 하시고 그렇게 같이 하셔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기주님 명의로는 절대 하지 말고.
그리고 그게 내년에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앞으로 계속 쭉 그런 거예요?
앞으로 쭉은 아니죠. 제가 내년, 내년을 말씀드린 거야, 내년.
예, 예. 네네네.
응, 내년에는 대주님 운은 괜찮고 우리 기주님은 내년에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사업자 명의가 진짜 중요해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요.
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해 주시거든요.
네네.
그리고 우리 대주님이 지금은 현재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마음도 갈팡질팡 막 이러시고 막 되게 뜬구름이야.
네. 예.
어?
어, 네, 맞아. 하나, 이게 뭔가 하나가 딱 정해,
어, 그리고, 어, 그리고 하나에 막 딱, 어, 꽂혀서 막 하시는 것도 아니고, 어, 근데,
예. 근데 뭔가를 하려고 해도 될 듯 하면서도 잘 안 되고 자꾸.
맞아요, 사실. 음, 그리고 우리 대주님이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그렇게 썩 안 좋은 해운도 아니셨어.
예.
근데 뭐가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네네네.
그 이유를, 음, 그 이유로도 말씀을 드릴게.
어, 네, 맞아요. 될 듯 하면서 안 돼요. 네.
지금 보니까, 자, 우리 대주님이, 어, 집안에 산소에 산탈이 나셨습니다.
예. 예?
산수에 손을 대셨어. 알고 계세요?
선수예요?
네. 산수에 손을 대셔서 산소, 선산.
거기에 대해서 아직 아는 건 없어요.
한번 나중에 한번 여쭤보세요.
예.
이건 분명해요.
예, 예.
산수에 뭐 이장을 했든 합장을 했든 뭐를 했든 산수에 분명히 손을 대셔서 산소에 탈이 났다.
예.
그래서 저희들 말로는 이제 줄여서 뭐 산탈, 묘탈, 산소 벌정, 그걸로 인해서 우리 도시 대주님이 뜬먹고 맘먹은 대로 일이 잘 풀리지를 않으시고 몸수 또한 아니 좋으시다.
예. 예. 예.
허리 중추가 안 좋으세요.
예.
예, 허리는 계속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거는 산소에 벌전이 나면은요, 이건 진짜 무시무시한 벌전이에요, 기주님.
예. 예.
평생 계속 안 좋은 거예요. 허리 나중에 진짜 디스크 수술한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이거는 풀어주지 않으면은 산소 벌전은 나중에 계속 대물림 되는 게 산소 벌전이야.
예. 네.
그런 말도 있어, 예전에. 뭐 산소에 손을 대면 그 집 뭐 서서 오줌 노는 것들은 뭐 다 잡아간다 이런 말들도 있어요.
예예.
경상도 쪽인가? 그 정도로.
근데 그 산소가요.
네.
바로 우리 집 그 바로 조상 이쪽인가요? 아니면 우리 집안 뭐 전체 이걸 다 보는 거예요?
음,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인제 우리 바로 밑에 어른들 산소도 있을 거고 집안 여러 분 산소들도 많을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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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예예.
어느 분인지는, 어느 분인가 그 조상님, 많은 조상님들이 계시잖아. 근데 어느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분인가 그 산소를 건드렸어.
예예예. 예. 어.
근데 우리 대주님 쪽이야.
예예.
우리 기주님 쪽은 아니고 당연히 우리 대주님 쪽이고
네네. 네.
먼 조상님은 아니지 당연히.
음.
<laughs> 당연히 그건 아니고요.
예예.
꼭 여쭤보시고 이거는 이제 여쭤보셔서 들으시면요, 이거는 산소 벌전을 꼭 풀어주셔야 돼요.
아 딱 네네.
안 그러면 대물림 계속 되는 게 산소 벌전. 그냥 대놓고 조상님 건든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를 다 뭐 뭐 다시 뭐 빌어 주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이거는 그 산소에 가서 진짜 빌고 빌어서 이거는 풀어줘야 돼요.
예. 예. 어.
그냥 이건 진짜 쉽게 설명해드리면 조상님이 집을 져놓고 살고 있는데 허락도 안 받고 자손들이 허락도 안 받고 그 조상님 집을 그냥 막 허물고 막 때려 부시고 하는 거야.
네. 예. 예.
쉽게 설명하면 지들 맘대로.
그런 거 어 그러면 그 시 저희 신랑 같은 경우 경우는 그런 것 같으면 내년에도 크게 뭐 좋지는 않겠네요.
응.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까지 운이 좋은 운이 들어와도 확 내 운으로 딱 낚아채서 내 그 좋은 운기를 딱 받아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가 이 산소 벌전이 딱 앞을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야.
네. 음.
그래서 오십일 이때도 운이 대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은 썩 좋지도 않았어.
네. 예예.
그죠? 어, 오십이 지금 현재 나이 이때도 사실 그렇게 썩 안 좋은 운도 아니고 좋은 운도 아니었는데 뭐 그닥 그냥 무해무덕이라 뭐 별거 아니었죠.
예예예. 예. 예.
대주님.
예.
뜬구름이었어.
예.
그리고 내년 오십삼 이때 또 좋은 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운이 좋은 운 들어올 때 확 낚아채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기주님.
예. 아니 내년이 내년이 오십둘 이 아닌가?
그러 오십이라고 하셨었나 아까?
지 예예.
아, 그렇구나. 어, 그렇다, 그렇다. 그리고 그 이유가 이제 오십삼이죠. 이때 또 대운이 들어와요.
예예.
내 걸로 확 낚아채서 내 걸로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예.
대운을.
예예.
대운이 들어올 때.
네.
손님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좀 답답한 게 많아요. 아니, 어느 점집 갔는데 제가 요번 연도에 운이 되게 좋대요.
네.
근데 좋기는커녕 뭐 사고부터 나고 뭐 이천만 원 깨졌어요.
네. 음.
그런 손님들 진짜 많이 와. 근데 답답한 게 뭐냐면 그냥 큰 테두리만 보고 상담을 해주나 봐요.
예.
점집 가면.
예예.
그 운이 들어올 때 확 낚아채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뭔지, 그 집안에 뭐가 꼬여가지고 그 운을 내 거를 못 만드는지 그거를 이제 딱 골수를 딱 뽑아와야 되잖아요. 저희 제자들이.
예예.
근데 그것까지는 못 뽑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우리 대주님은 이러지 못하는 이유가 이 산소 벌전이 딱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이 운이 와도 내 거로 만들지를 못해서 안타깝다.
네.
결론이 그거예요. 산소 벌전은 진짜 풀어줘야 되고 한번 여쭤보셔봐.
그럼 예.
이거 백발백중.
근데 그걸 당장에 못 해 주면 뭐 다른 다른 걸로 뭐 대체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거 없나요?
네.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어딨어, 기준님. <laughs> 이거 평생 간다니까. 아무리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시댁 쪽에는 어 그 산소 건드릴 데가 없는데.
네. 한번 여쭤보셔봐봐. 이건 진짜 백발백중이야.
예. 예. 그래서 그러면 뭐 저희 예.
항상 모르신다고 하셔도 나중에 다 연락 오셔. 내 손님들은 진짜.
어. 네.
그래서 한번 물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산소 벌전 딱 풀어주시면은 우리 대주님이 이제까지 진짜 뜬구름 같고 뭐 마음 못 잡고 했던 거 다 안정 찾으시고 허리 안 좋으신 것도 슬슬 좋아지시고 진짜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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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기하게도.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 합의도 들면서 사업 뭐 하시는 것도 이제 점차, 이건 코로나하고 경기 안 좋은 것도 솔직히 별개예요. 어 진짜 귀신 없다는 소리 못 하는 거고 어 그렇게 되면서 그리고 우리 이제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아홉수 팔라 우리 기주님 내년에 오는 아홉수 팔라 이런 것도 미리 막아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예. 네예. 아 그 그러면 저도 그러면 내년대가 원래도 사실 그 취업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긴 했는데 잘 안 됐거든요. 내년에도 똑같은 말씀이시네요.
지금 운이 안 좋아서. <laughs> 운이 안 좋으니까 뭐가 자꾸 안 되지.
네. <laughs> 아.
<laughs> 올해가 참 운이 안 좋은 해운이셨어요, 우리 기주님이.
예예.
근데 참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어려운데 내년에도 또 아홉 수까지 <laughs> 겹치셔서 내년도에도 사실 좀 그래요.
어.
근데 그래도
아니 아홉 수라도 왜 아홉 수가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 <laughs> 예.
그래도 그래도 이제 범띠시잖아.
네.
범 해운에는 또 범띠가 또 좋다고 하니까 아홉 수를 또 이기지 않을까 하는 그 희망을 갖고.
예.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일단 그 시댁 쪽에 그걸 먼저 알아봐야 되겠네요.
네, 그거 한번 여쭤보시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집안에서 가장이 최고잖아요. 가장이, 어, 가장이고 그 기둥이 딱 저기 해야 <laughs> 집안이.
그렇죠. 예, 그렇죠. 다른 것보다 인제 물론 그 돈벌이도 그렇지만 요즘 그 봐서는 건강이 제일 걱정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쵸. 그렇죠.
예, 그래서 네.
건강이 최고고 집안의 가장이 잘 돼야 어, 집안이 사니까 어, 우리 대준이 그거 산소 벌전 한번 꼭 여쭤보시고 어, 맞다라고 들으시면 이거는 한번 꼭 풀어주시고 그러면 다 잘 되실 거예요.
네. 네. 네네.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아셨죠? 예, 아홉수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주님.
예. 네 네.
범띠시니까 범띠 해운에 우리 범띠 어?
네.
<laughs> 대박까지는 아니어도 아홉수를 이길 거예요, 아마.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laughs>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